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 비가 오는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에 왔어요? 네. 친구들 전도사님하고 샬롬 인사할까요? 자, 오른손을 쭉 펴고 샬롬. 친구들 평안하고 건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요, 우리 친구들한테 그림책을 읽어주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자, 선생님 읽어줄게요. 여기를 좀 끝. 어떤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예쁜 옷을 입고 있지요. 이 친구의 이름은 뭘까요? 그래요, 요셉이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한테는요, 형이 많이 있었대요. 형이 몇 명 있었는지 세어볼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 열 명, 열한 명, 열두 명, 어디 숨어있던 열두 명. 형제가 요셉까지 열두 명이었대요. 그리고 요셉의 나이 많은 아버지도 계셨는데요. 요셉의 아버지 이름은 야곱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요셉은 꿈을 꾸었어요. 무슨 꿈을 꾸었냐면 열 개의 곡식단이, 이렇게 열 개의 곡식단이 우리 요셉을 보고 절을 하는 꿈을 꾸었대요. 절을 어떻게 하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쁘게 하지요. 절을 하는 꿈을 꾸었어요. 그리고 또 꿈을 꾸었는데요. 하늘에 열 개의 별과 해님과 달님이 우리 요셉을 보고 또 절을 하는 꿈을 꾸었대요. 절을 또 어떻게 하지요? 이렇게 절을 하는 꿈을 꾸었대요. 요셉은요, 그 꿈 얘기를 형들과 아빠한테 했어요. 그런데 우리 아까 그림을 보니까 어, 형들 표정이 어때요? 형들 표정이 어때요? 표정이 잘 안 보여요? 어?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형들 표정이 어때요? 별로 안 좋아요. 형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아버지는 우리한테는 이렇게 안 예쁜 옷만 주시고 요셉한테는 예쁜 옷을 주시고 우리는 안 예뻐하고 요셉만 너무 이뻐해. 맞아 맞아. 우리 아빠는 우리는 안 이뻐하고 요셉만 이뻐해. 요셉 너무 싫어. 아빠도 미워. 요셉 너무 싫어. 왜 우리는 안 이뻐하는 거야? 형들은 요셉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셉이 꿈꾼 얘기를 하니까 더 기분이 나빠했어요. 뭐야, 요셉은 우리가 자기를 보고 절을 한다는 거야? 우리 엄마 아빠도 요셉만 보고 절을 한다는 거야? 형들은 더 기분이 나빠서 어떻게 하면 요셉을 괴롭힐까 고민했어요.
그래서 형들은 어느 날 요셉을 잡아서 나쁜 사람들한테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요셉은 이제 요셉을 사랑하는 아빠도 보지 못하고 식구들하고도 떨어져서 먼 나라로 팔려가게 되었어요. 요셉, 잘난 척하다니 꼴 좋다. 너는 가서 고생 좀 해봐야 돼. 맞아 맞아. 요셉은 이제 우리랑 같이 살지도 못하고 먼 나라로 팔려가서 힘들게 살 거야. 꼴 좋다. 형들 너무 나쁘지요, 친구들? 네. 형들이요, 이렇게 요셉을 팔아버리니까요, 요셉은 먼 나라인 이집트로 팔려가서 너무너무 힘든 일들을 겪게 되었어요. 잘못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 저렇게 감옥에 갇혀서 힘든 시간들을 보내야 했어요. 요셉은 감옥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신 것을 믿어요. 하나님, 제가 지금은 여기서 고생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이 저를 다시 구해주시고 행복하게 해주실 것을 믿어요 하고 구, 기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감옥에 두 사람이 들어왔는데 한 사람은 왕의 빵을 담당하는 사람이었고요. 한 명은 왕의 포도주를 담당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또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이 꿈이 무슨 뜻인지를 이 두 사람에게 알려줬대요. 그리고 나서 한참 시간이 지나서 이 나라에서 제일 높은 누구? 제일 높은 사람이 누구예요? 왕이에요. 이 왕의 꿈도 요셉이 해결해줬대요. 왕이 꿈을 꾸고 몇 날 며칠을 고민 고민을 했는데 우리 요셉이 알려줘서 이 왕의 고민이 모두 해결이 됐대요. 맞아 맞아. 그래서 자, 이것 좀 넘겨볼까? 넘겨보자. 고마워요. 그래서 요셉이요, 이 나라에서 왕 다음으로 제일, 아직 안 끝났어요, 제일 높은 사람이 되었대요. 왕이 요셉에게 반지도 주고 요셉이 탈 수 있게 차도 주고 마차도 주고 요셉을 이 나라에서 제일 높은 왕 다음으로 제일 높은 사람으로 만들어줬대요. 불쌍한 요셉은 이제 더 이상 불쌍하지 않고요. 이렇게 멋진 옷을 입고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 되어서 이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대요. 우리 친구들, 근데요, 요셉에게는 해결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요셉을 제일 괴롭히던 사람들이 누구였지요? 요셉의 형들이었어요. 이 요셉의 형들을 오늘 요셉이 만나게 된대요. 우리 친구들 기대되지요? 네. 자, 우리 형들, 아니, 우리 요셉 나오라고 한번 불러볼까요? 전사님 하나, 둘, 셋 하면 나오세요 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나오세요.
비가 뚝 그치고 햇볕은 쨍쨍. 땅은 말라서 갈라졌어요. 땅에서는 아무것도 자라지 못하고 사람들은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팠어요. 예꿈이도 배가 고팠어요. 엄마도 아빠도 배가 고팠어요. 저 먼 나라에 있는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형들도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어요. 그러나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는 먹을 것이 많았어요.
나는 바로 이 나라에서 왕 다음으로 가장 높은 총리 요셉이다. 오늘은 배고픈 사람들한테 음식을 나눠주겠다. 여보라, 배고픈 사람들한테 음식을 나눠주도록 하여라.
와, 저 배고파요.
하하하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이다. 다 맛있게 먹도록 하여라.
어, 얘들아. 아, 배고파. 배가 고파 더 이상 걸을 수가 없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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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음식인데. 여러분, 저기 이 음식을 어디 가면 구할 수 있나요? 어디, 어디에 가면 구할 수 있죠? 이, 이, 이집트? 네. 저, 저 멀리 있는 이집트 말하는 건가요? 아, 이, 이쪽 이집트? 아이고, 얘들아, 이집트에 가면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다는구나. 가서 먹을 것을 좀 구해오거라.
네, 아빠, 우리가 가서요. 어, 이집트에 가서 먹을 것을 구해올게요.
그래, 그래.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아이고.
어, 이집트가 어디야?
몰라, 저기 먼 데인가 봐. 가보자.
이집트가 어디예요? 이집트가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저 사람 되게 높은 사람인 것 같아. 어? 전화주세요. 어?
아니,
어, 저희들에게 먹을 것을 주십시오. 어, 뭐, 저희들에게 먹을 것을 좀 주세요. 어, 배고파.
아니 이 사람들은 나를 팔았던 그 형님들. 여봐라, 너희들 누구냐?
저희들은 야곱의 아들들인데요. 어, 먹을 것을 어, 사러 왔어요.
맞아요. 저희들은 원래는 열두 명의 형제인데요. 저희들이 나쁜 잘못을 저질러서 그만 한 명 요셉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형님들, 바로 내가 요셉입니다.
뭐, 뭐라고요? 어, 우리가 팔아버린 그 요셉이라고요?
바로 그 요셉이요. 별들과 곡식단이 나에게 전하던 꿈을 꾸었던 바로 그 꿈꾸던 요셉이요.
형, 어떻게 우리가 요셉한테 큰 잘못을 저질렀잖아요. 저렇게 높은 사람이 되었으니 이제 우리한테 큰 벌을 내릴 거예요. 어, 저희들
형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항상 나와 함께 하셨어요. 나는 이미 벌써 형님들을 용서했어요. 형님들, 일어나세요. 사랑해요.
우리도 사랑해, 요셉아. 우리 용서해줘서 고마워.
하나님께서는 내가 웅덩이에 있을 때, 그리고 감옥에 갇혔을 때도 나와 항상 함께 해주셨어요. 오늘은 내가 사랑하는 형님들을 만난 기쁜 날이에요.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기쁜 찬양을 드려요.
우리 사랑받 위해 찬양할게요. 사랑받 위해. 사랑받 위해 겸손의 씨앗 꼭꼭 심어서 소망의 물 믿음으로 가꾸어가며 성령의 열매 주렁주렁 용서의 열매 주렁주렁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많이 많이 열리네.
아, 우리 친구들 잘 봤어요. 우리 선생님들 재밌게 잘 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네. 어떻게 요셉이 이럴 수 있죠? 자기를 너무 힘들게 했고 괴롭게 했던 우리 형님들을 이렇게 단번에 용서해버렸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전도사님은 못하겠는데. 우리 친구들은 진짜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렇구나. 우리 친구들 근데요, 전도사님이 잘 보니까 이 요셉이 처음부터 이렇게 착하고 훌륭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요셉이요, 감옥에도 갇혀있고 웅덩이에도 갇혀있고 여러 가지 힘든 일을 지나치면서 요셉이 점점 더 착하고 훌륭한 사람이 되었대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요셉은 요셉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거를 알고 있었대요. 그래서 아, 형들이 나쁜 일을 저질렀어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이 나쁜 짓들을 가지고도 더 착하고 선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수 있어 하는 믿음이 있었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해봐요. 하나님. 가슴에 손을 얹고 나의 주인은 전도사님 따라서 하세요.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네, 우리 엄마 아빠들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고요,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이 환난과 연단의 과정을 거치면서 그런 과정들이 요셉에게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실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가 아이들을 품에 안고 기도할 때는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요셉의 그런 환난과 고난과 같은 환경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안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이, 내 자녀가, 내 품에 안은 내 아이가 그런 환난과 역경 가운데에서도 인생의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발견하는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자녀들을 허락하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이 자녀들을 허락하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의 인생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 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의 인생의 주인이 우리 아이가 아니라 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내가 압니다. 마찬가지로 내 자녀의 주인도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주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내 아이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 아이의 인생 가운데 모든 그 환경 가운데 역경 가운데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그런 힘든 과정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과정을 넘어서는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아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자라는 아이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고 하나님 이를 위하여서 역사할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아이로 주님 자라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과정과 역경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언제나 주님을 바라봤던 요셉의 믿음처럼 그의 신앙처럼 그의 생명처럼 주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을 받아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인생 가운데에서 하나님 내가 부모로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아이를 양육하고 또 가르치는 과정 가운데에서도 앞으로 이 아이들이 자라서 학교에 가고 또 중학교에 가고 성인이 될 때까지 주님 그 모든 환란, 그 모든 그 인생의 여정 가운데 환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언제나 주님을 바라봤던 요셉처럼 우리 아이도 그렇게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환란과 역경을 넘어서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아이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전사님하고 같이 기도할 때 기도할 건데요. 이렇게 손을 모으고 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이셔서 너무 감사해요. 내 삶을 주님께서 꽉 붙잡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